저는 홍사혁 원장입니다. 평소에 고민, 궁금한 점 한번 말씀해 보실까요?
제가 모델로 활동 중이어서 항상 촬영이나 이런 게 많은데 이게 눈 밑에 다크서클이나 이제 꺼짐이 엄청 심하더라고요. 그래서 컨실러로 가려도 너무 티가 나서.
네. 네, 다크서클이 생기는 이유가 이게 눈밑고랑 인대라는 구조물이 있는데 이게 피부랑 뼈를 잡아당기는 역할을 합니다. 눈밑고랑 인대가 세게 잡아당기면 원래는 혈류가 밑으로 통해야 되는데 안 통하기 때문에 장시간 눈 밑에 피가 고이게 됩니다. 피가 장시간 눈 밑에 머물러 있으면 세월에 걸쳐서 조금씩 조금씩 피부 표면으로 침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크서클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수술의 목표는 눈밑고랑 인대를 확실히 박리를 해줘서 앞으로의 재발이 안 생기게 하는 거고 효과가 반영구적으로 가게 하는 겁니다. 저는 어븀 레이저를 사용을 해요. 이게 저밖에 안 하는 수술인데 이 수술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게 손상이 적어야 되고 피가 나면 안 되고 부작용이 없어야 돼요. 이 어븀 레이저가 굉장히 조직 손상을 최소화하면서 미세하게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효과가 좋아요. 그래서 안전하게 부작용 없이 굉장히 수술을 잘 해드리겠습니다.
방금 막 수술 끝내고 나왔는데도 눈 밑에가 정리된 느낌이어서 붓기 다 빠지고 회복하면 많이 기대가 되고. 지금 수술한 지 2주도 안 되긴 했는데 붓기도 많이 빠지고 일단 멍은 다 빠져서 일상생활 가능하게 잘 다니고 있어요. 항상 그 고민이었던 다크서클이랑 눈밑 패임이 엄청 스트레스였었는데 그게 너무 완화된 게 느껴져서 그게 제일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